안녕하세요. LazadaKorea 공식 유튜브입니다. 라자다의 초보 seller 라린이 여러분이 더 즐겁게 빠르게 라자다 top seller가 될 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기획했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설 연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혹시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설 연휴와 관련된 주요 공지와 연휴 기간 스토어 설정 방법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통해 이번 설에는 업무 없이 모든 seller님들께서 편안한 휴가를 즐길 수 있기 바랍니다. 1월 29일 토요일부터 2월 1일 수요일까지 주말 및 설 연휴를 포함해 총 5일간 판토스 인천센터의 업무가 중단됩니다. 주문 처리 기한, 즉 SLA는 자동 연장됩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라즈몰인 경우 1월 28일 이후 생성된 주문의 ITS 마감은 모두 2월 3일까지이며 scanning 마감일은 2월 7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라즈몰이 아닌 경우 1월 28일 이후에 생성된 주문은 ITS 마감이 모두 2월 4일까지이며 scanning 마감은 2월 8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해당 내용은 한국 창구 판토스에서 배송되는 주문에 한해 적용되며 앞서 알려드린 주문 처리 기한에 따라 적절하게 배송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안내해드리는 정보는 LazadaKorea 공식 페이스북, 카카오 채널 및 딩토 한국 cross-border 그룹 측에서 다시 공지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라자다 셀러센터에는 holiday mode, 즉 휴가 모드가 있습니다. 해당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놓치지 마세요. 셀러센터, 메인 페이지, My Account, 프로필에서 휴가 모드의 경로로 접속 가능합니다. 이 모드를 설정하면 스토어 모든 상품의 누적 판매 데이터와 바이어들의 리뷰 등 모든 데이터 초기화됩니다. 해당 모드는 스토어 전체 리뉴얼 혹은 스토어 운영을 중단할 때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휴가 모드를 설정하면 누적된 데이터가 모두 사라지니 휴가를 가더라도 절대 활성화하시면 안 됩니다. 꼭 기억하셔야 해요. 연휴도 즐기고 매출도 만들고 싶으신 seller님들 지금 보고 계신가요? 다음 세 가지 꿀팁을 잘 따라하시면 가능합니다. 첫 번째, best-selling 상품 시스템 재고를 충분히 보충하세요. 한국 물류센터 업무 일정을 잘 확인하신 다음 seller님 store의 인기 상품 시스템 재고를 넉넉하게 보충하세요. 그래야 연휴 동안 마음 편히 주문을 받고 복귀한 판토스에서 곧장 입고 작업을 하여 주문 처리 기한 내에 scanning을 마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판터스 인천센터 업무 중단에 따라 주문 배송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련한 내용을 바이어에게 정확하고 충분하게 공지할 수 있도록 준비해주세요. 예시로 보여지는 이미지와 같은 자료를 스토어 메인 페이지 상단에 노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정보 전달이 가능합니다. 이런 공지를 잘 준비하면 바이어의 배송 연관 문의가 줄어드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어들의 채팅을 통한 문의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보다 높은 퀄리티의 서비스를 위해 배송 지연에 대해 공지와 자주 묻는 질문 취합해 자동 답장을 설정하세요. 놀면서도 일하는 느낌이랄까요? 연휴를 제대로 즐기고 싶은 셀러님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휴가 모드를 활성화하면 모든 판매 데이터가 초기화되니 절대 누르지 마세요. 연휴를 즐기기 전에 다음 세 가지 설정해주세요. 먼저 모든 제품의 재고를 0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러면 주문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 외에는 동일하게 메인 페이지에서 휴무 공지 배너를 설정하고 채팅에 휴무 안내 자동 답장으로 설정하세요. 오늘 전달드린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내용과 관련한 추가적인 질문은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zada.